바닥에서 휠체어로 이동하기. 휠체어를 수급자의 건강한 쪽에 비스듬히 눕습니다. 바퀴를 고정하고 발 받침대를 잡습니다. 수급자의 건강한 쪽에 무릎을 꿇고 앉습니다. 너무 밀착하면 몸을 돌릴 공간이 없으므로 주의합니다. 휠체어로 옮겨 앉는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마비된 손을 잡아서 배 위에 모아주세요. 건강한 발을 마비된 발 아래로 넣어서 발목을 포개주세요. 어깨와 허벅지에 손을 얹고 건강한 쪽으로 몸을 돌려 눕힙니다. 무릎을 구부립니다. 한 손은 머리 아래를 받치고 다른 손은 등 뒤를 지지합니다. 구호에 맞춰 수급자를 일으켜서 앉힙니다. 옆으로 쓰러지지 않도록 건강한 손으로 바닥을 지지하게 합니다. 상체에 손을 댄 채 마비된 다리를 펼쳐서 바르게 앉힙니다. 자세가 안정적인지 확인합니다. 손을 내밀고 몸을 앞으로 숙입니다. 이때 허리와 어깨를 지지해줍니다. 손에 힘을 주고 무릎을 펴면서 천천히 상체를 일으키도록 합니다. 이때 건강한 손으로 휠체어 팔걸이를 잡아 균형을 유지합니다. 다리를 완전히 펴고 바르게 서도록 돕습니다. 수급자의 허리를 지지하고 건강한 다리를 축으로 삼아 몸을 돌려줍니다. 천천히 휠체어에 앉힙니다. 건강한 손으로 휠체어 팔걸이를 붙잡게 합니다. 스스로 휠체어 안쪽 깊숙이 앉도록 유도합니다. 발 받침대를 내리고 발을 올려줍니다.
다리가 뒤로 빠지지 않게 다리 받침을 채웁니다. 자세가 안정적인지 확인합니다. 침대에서 휠체어로 이동하기. 휠체어를 수급자의 건강한 쪽에 비스듬히 놓습니다. 바퀴를 고정하고 발 받침대를 접습니다. 침대에서 휠체어로 옮겨 앉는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침대에 걸터 앉았을 때 발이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침대 높이를 조절합니다. 이동할 쪽에 침대 난간을 내립니다. 건강한 손으로 마비된 팔을 잡아 배 위에 모아주고 무릎을 약간 세우게 합니다. 한 손은 어깨 아래, 다른 손은 허리 아래에 집어넣습니다. 구호에 맞춰 일으킵니다. 상체를 지지한 채로 무릎 밑에 손을 넣습니다. 몸을 돌려서 다리를 침대 아래로 내립니다. 건강한 손으로 침대 바닥을 지지하도록 합니다. 자세가 안정적인지 확인합니다. 미끄러지지 않도록 실내화를 신기고 양발이 안정적으로 바닥을 딛고 있는지 확인합니다. 다리 사이에 발을 집어넣고 바지 뒷춤을 잡고 구호에 맞춰 일어섭니다. 건강한 다리를 축으로 삼아 휠체어 쪽으로 몸을 돌려줍니다. 천천히 휠체어에 앉힙니다.
양팔을 앞으로 모으도록 유도합니다. 겨드랑이 밑으로 손을 넣어 손목을 단단히 고정합니다. 허리를 약간 숙이게 한 뒤 구호에 맞춰 몸을 끌어올려 깊숙이 앉힙니다. 발 받침대를 내리고 발을 올려줍니다. 다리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다리 받침을 채웁니다. 자세가 안정적인지 확인합니다.